자, 눌렀다. 자, 바로님
그거 뭐예요, 바론이?
Cake 풀어보세요.
Cake예요. 풀어보세요.
팍팍 푸는 게 아니라 천천히 잘 풀어야지.
엄마,
무슨 Cake였으면 좋겠어, 바로나?
엄마, 음, 하고 안 돼.
이, 그쪽에서 여는 거 있어?
응, 안 돼요, 안 돼요.
이거 열어보자.
이,
어머!
음, 케이크 됐네.
야! <laughs> 줘.
우와, 아, 이거 베리야.
우와.
아, 이거 베리 안 먹어.
베리 없, 안, 여기 초콜릿 Cake 안에 먹으면 초콜릿 Cake.
베리 아니야. 초콜릿이야, 바로나.
이제야 베리 캔다.
여기 베리 있긴 있는데 안에는 다 초콜릿 Cake야.
아, 좋겠다, 바론이. 고맙습니다. 해야지, 삼촌한테.
잠깐만.
근데 카드 찢어졌다.
음, 자.
그게, 그게 왜 나오냐, 지금. <laughs>
음.
바론이가 한 오십 살 되나? <laughs>
여섯 살 아닌데, 그거 다섯 살인데.
다섯 살로 해줘?
응.
다섯 살 왜? 나이 먹는 거 싫어?
여섯 살, 여섯 살.
근데 누가 줬는지 몰라도 이게 큰 걸로 줬다?
와, 나 팔,
<laughs> 육십 살.
여기 있잖아.
어디다 갈래?
여기에 공일공 삼천 번. 네, 삼, 가운데가 삼공공공에 일
잠깐만, 이거 좀.
이거요?
아이스크림이냐?
나도
아니야, 생크림.
생?
아유,
단체.
아유!
묻는다, 바로나. 묻었어? 다섯 개밖에 없잖아. 다섯 개만 꽂아?
음.
여섯 개잖아.
나도 두 개만 골라줄래.
두 개만 꽂아도 돼?
두 살만 먹을랑갑네?
잠깐만, 근데
두 개, 두 개, 두 개.
이리 줘, 슬옹이를.
숙모 오시면 같이 하자, 바로.
그래.
같이, 같이 아빠 하자.
기다려보자.
봐봐, 거기 삼천 번.
어, 옆에, 옆에, 옆에 다 해.
거기다 해갖고.